빌라도의 원칙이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남을 희생하는 원칙 하나만 작동을 하죠. 자기 사랑이었다면 예수님의 원칙은 뭐예요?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, 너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는 뭐예요? 이타적인 사랑의 원칙. <clears throat> 이거 하나만 작동하게 됩니다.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래서 훗날 이 장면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을 하게 됩니다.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, 그가 상함은 우리의 <laughs> 죄악 때문이라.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. 이 원칙 하나예요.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신 것은 단순히 빌라도의 실수 때문이 아니라 힘이 없어서 당한 사고가 아닙니다. 그것은 우리의 병든 영혼, 죄로 인해 찢겨지고 상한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, 그 계획을 실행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맞아야 할 매였고 우리가 찢겨져야 할 살이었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주님께서 대신 맞으셨다라는 것입니다.